경비원이 아니라 주민이 되어버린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 관리소장이나 이 저, 저 경비회사가 제일 어려워하는 게 주민들인데, 주민이 돼버리면 입장이 백팔십 도 바뀌기 때문에 무조건 안 뽑죠. 이거는 뭐 법에 나와 있는 얘기는 아니고, 뽑게 되면 소장도 불편하고 경비회사도 불편하고 다 불편해져요. 이분이 낮에는 근무하는 경비였다가 저녁에는 주민이 돼가지고 관리사무소 가서 불평불만을 늘어놓고 그러시면 이 말이 좀 안 되는 얘기죠. 그래서 어, 이제 그 자기가 근무하는 경우는 안 됩니다. 근데 이제 어쩌다 이런 경우는 제가 봤어요. 분명히 여기 살긴 사는데 주소는 딴 데로 돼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경우는 그냥 모르는 척 뽑아서 주고도 그래요. 근데 이제 또 하나 단점 중에 하나 추가가 되는 게, 이분이 휴게 시간이나 뭐 식사 시간이 되면은 자기 집에 가서 이제 식사를 하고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서, 이게 무단이탈에 대한 이런 그 애매한 판단이 있어서 본인이 거주하는 아파트에 경비원을 채용을 안, 안 하는 거고요. 그렇게 안 하는 게 제, 제 생각에도 그냥 맞다고 생각을 해요. 이거는 뭐 그거를 왜 안 하냐고 그러는 거는 여러분의 입장에 바뀌어서 생각을 하면 그런 그 곤란한 경우를 저기 그 이제 초래하지 않으려겠죠. 또 이제 그 마지막에 질문인데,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뭐 너무 경비회사만 편을 든다 이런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, 또 어느 경비회사분은 또 전화가 오셔가지고 아유 경비원 입장만 얘기하고 뭐 이러냐 이러는 분이 있는데, 제 유튜브를 그동안 오랫동안 자세하게 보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저는 다른 분들하고 틀, 틀리게 좋아요, 뭐 구독을 눌러주세요, 뭐 이런 소리는 제가 전혀 안 하는 사람이에요. 그 이유는 뭐냐면, 제가 그 구십칠 년도에 경비지도사 자격증을 따서 경비회사에서 뭐 여러 가지 관리부장, 이사, 상무, 대표이사를 하고 또 경비취업센터를 십 년 이상 하면서, 아, 이게 경비분들이 너무 잘 모르셔서 일방적으로 손해보는 경우도 있고, 또 경비회사도 경비원들이 그 이상한 행동을 하는 일부 분들 때문에 경비회사도 골탕을 많이 먹는 경우도 보고, 그래서 제가 이러면 안 되겠다 싶고, 서로 또 나중에 알고 보면 서로 이해관계가 부족하고 대화가 부족해서 이런 일이 생기길래 제가 막상 이런 취업센터가 지금 자영업이니까요. 이걸 하면서 어느 쪽에도 내가 저기 편들지 않고 공정하게 얘기한다고 하는 거고요. 저는 뭐 경비원 편이나 경비회사 편에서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. 제가 좀 이렇게 딱딱 끊어지게 말을 해서 아마 그 일반적으로 불편하게 들리는 양측이 다 있겠죠. 이제 경비회사 측이나 경비원 측이 있을 텐데, 그거는 뭐 제가 뭐 나쁜 뜻이라는 건 아니고요. 제 나름대로 이게 내가 아는 상식을 좀 설명을 드리는 게, 물론 불편하시는 분들도 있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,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게 내가 그 경비회사를 오래 하면서 양측에 의견 조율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은 이 유튜브로 해야겠구나 싶어서 하는 거고요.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몇 가지 안 되는 질문에 답변을 드렸는데요. 어, 수시로 그냥 전화로 주시든 아니면 문자로 주시든 해서 아무거나 궁금한 걸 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어, 이게 답변을 드리고요. 저도 개인적으로 이거 취업센터를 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래서 한꺼번에 모아서 시간이 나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경비 일하시는데 고생 많으신데요. 수고하시고 넓은 마음으로 이렇게 서로 포용하고 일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